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어제 그 아니나 다를까 방산주와 석유 관련주 급등을 했다, 그죠? 그 오늘은 어, 상승 출발은 예상을 할 수 있으되 대체적으로 차익 물량이 또 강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감안을 해서 빠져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공사를 하나요? 자, 이슈 한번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 이제는 차익 실현이라는 거예요. 이틀 이상은 못 갈 것 같다. 근데 이제 만약에 이제 좀 장기화되고 그러면은 유가도 다시 올라갈 수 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전쟁에 대한 어, 진행 여부, 어, 이런 부분에 따라서 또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끝났다라는 건 아니에요. 자, 그리고 바이든, 어, 미국, 어, 바이든 이스라엘 위해서 군자산 추가 투입 준비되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방산주 쪽, 예, 미국에서 방산주 쪽이 우크라이나 때문에 어차피 가동률이 올라와 있는 상, 상황인데, 여기서 이스라엘 때문에 추가적인 어, 가동률 증가는 크게 없다. 어, 그렇게 보고, 어, 그렇게 뭐, 어, 이제 변동성이 좀 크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뭐 보도록 하고, 우리나라는 테마 중심이니까. 로봇 산업 최신 기술 한자리에 오늘부터요 십사 일까지 이공이삼 로보월드가 개최가 된답니다. 어제 요거 때문에 이렌시스가 많이 올라간 것 같아요. 그 저쪽 이스라엘 그 때문에 로봇 어 아니면은 저 방산 뭐 이런 쪽하고 같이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어 로봇주 보도록 하고요. 엘지 일가 상속 어 소송 시작하자마자 변호인 또 이례적 사임이다. 자, 가전전장 질적 성장, 엘지전자 어제 뭐 육 퍼센트 이상 올랐다, 그죠? 엘지전자 네, 실적 발표 나오면서 그렇습니다. 네. 자, 여기서 이제 깨끗한 나라하고 보락 이런 정도를 좀 보도록 합니다. 엘지전자, 엘지디스플레이는 뭐 기본적으로 보고요. 자, 솔브레인 이슈가 나왔네요. 예, 삼성 에스케이 이쪽에 에이치비엠 전용 씨엠피 슬러리 단독 어, 공급이다. 아, 삼성 예, 삼 나노 파운드리 추가 수주 티에스엠씨 맹추격이다. 자, 반도체 관련주 솔브레인 오늘 급등 어, 가능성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음, 일단 무거운 종목이고 또 반도체이기 때문에 위쪽에서 또 얻어맞을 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은 좀 참조를 합니다. 자, 어, 솔브레인하고 솔브레인 홀딩스 쪽 보도록 합니다. 네. 자, 중견기업도 어, 참전한다. 판 커지는 전기차 충전 시장.
요거는 이제 그 얼마 전에 디스플레이텍 같은 경우도 어, 급등했고 에스트래픽 어, 급등했다, 그죠? 요것들은 이제 전부 다 이제 어, 테슬라 차지, 슈퍼차지 에, 관련인데 차저인가요? 예. 휴맥스, 휴맥스 홀딩스하고 어, 같이 보도록 하죠. 자, 인터내셔널 더블유더블유, 예. 이 더블유더블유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예. 자, 비만 치료제 오젬픽 열풍 속에서 주가가 시, 어제 십삼, 오늘 새벽에 십삼 점 일이 퍼센트가 급등했다네요. 자, 비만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비만 관련해 가지고 요 라파스처럼 어, 이 패치형으로 붙여서 이제 주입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해커가 선거 결과 조작 가능하다. 국정원 사이버 보안 허점 찾았다는데, 자, 요거 이제 어제 요거 때문에 양자 쪽, 양자 암호 뭐 이런 쪽 관련주들이 급등하는 양상이었습니다. 같이 보도록 하고, 자, 한화 쎄트렉아이 에이디디와 위성체 대규모 계약. 예. 자, 어, 위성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저출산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저출산은 비스토스만 좀 봅니다. 나머지는 테마니까. 비스토스는 아, 이, 그, 신생아에 들어가는 여러가지 장비들, 뭐 이런 쪽 만드는 데니까. 자, 구리 글로벌 공급난 온다. 전기차 풍력발전 수요 폭발입니다. 어, 아시다시피 이제 그 전기차에 들어가는 모터 보면은, 어, 모터에 보면은 이제 그 코일이 들어가죠. 그게 좀 다 구리고, 어, 가운데 이제 그 돌아가는 회전하는 쪽이 영구자석이죠. 영구자석. 어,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어, 네, 네, 네 가닥인가요? 뭐 이렇게 하든 뭐 이렇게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갖다가 번갈아 주면서 그걸 갖다가 자석이, 어, 이끌려서 이제 돌아가는 형태. 어, 그게 전자석, 어, 비슷한 뭐 그런 부분인데, 그거 때문에 이제 구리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죠. 예, 그래서 구리 리사이클링도 좋을 것 같아요. 사, 산업 자체가. 자, 그래서, 어, 이구산업 대창 좀 보도록 하고, 자, 이동관 공영, 음, 방송 민영화 있을 수 있다. 아, 이거 와이티엔 쪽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방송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자, 엘지그룹이 도요타 쪽의 배터리셀 공급에 이어서 엘지엔솔이 배터리셀 공급했는데 엘지화학이 양극재 공급 한다네요. 자, 엘지화학하고 나인테크 이런 것들 같이 이차전지 쪽 보도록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차전지, 어, 민영화 방송, 그리고 어, 구리 관련주, 어, 그리고 이제 저출산 관련주 하고요. 우주 항공 관련주, 보안 관련주, 양자암호 관련주, 비만 관련주 하고요. 전기차 충전 관련주, 반도체, 솔브레인 관련주, 예, 그리고 어, 엘지 그룹주들, 예, 그리고 로봇 관련주, 방산, 석유 이렇게 오늘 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자, 화이팅!